Knock, knock. Peekaboo.
고양이가 장난감이 있어야 고양이가 놀 수 있다 생각하시죠? 사실은 고양이들은 어떤 것이든 놀잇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밤에 소파에 이불을 펴놓으세요. 고양이들이 어떻게 노는지 한번 볼까요? 얘들아, 잠자러 갈 시간이지? 이불 깔아주고 갈게. 쓱쓱쓱 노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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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엄마가 이불 깔아줄게. 이불을 이렇게 소파에 한쪽을 넣고 쿠션을 이렇게 양쪽으로 세우세요. 두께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불을 덮어주세요. 소파 등 쪽으로 잘 밀어 넣어주면 돼요. 유채 들어갈 거야? 벌써 들어갈 거야. 쿠션을 한쪽을 이렇게 세워주면 공간이 나오겠죠? 꼭꼭 밀어 넣어주세요. 이쪽도 쿠션을 이렇게 지지대로 받쳐주세요. 이쪽은 이렇게. 그러면 훌륭한 친구들의 놀이 공간이 된답니다. 노랑아, 누가 들어갈까? 누가 숨어볼 거야? 어느 친구가 먼저 숨어볼까? 노랑이 숨어볼 거야? 누가 먼저 들어갈까? 오, 우리 노랑이 들어갈 거야. 누가 있지, 노랑아? 아무도 없어. 누가 들어가 있을까? 보러 갈까? 여기는 아무도 안 보여. 올려볼까? 까까. 노아야. 까까. <laughs> 노아 있어? 하양이도 누구 노아가 있는지 궁금해? 볼 거야? <laughs> 이 속에 누가 들어가 있어? 노아야? 볼까 우리? 다시 볼까? 까꿍. <laughs> 확대해서 볼까? 까꿍.
노아네. <laughs> 노아가 있었어. 노랑아, 안에 노아가 있어? 이쪽에서 볼까? 노아 깡깡. 노아야? 깡깡. <laughs> 노아 여기 있어. 노아 깡깡. 노아 어디 갔나 보자. 오, 노아 저 끝까지 갔어. 오, 끝까지 갔어. 안 보여. 저쪽 가서 볼까? 노아야? 노아야? 깡깡. <laughs> 노아야, 너 너무 빨라. 너 엄청 빨라. <laughs> 엄마 뒤로 갈게. 노아 들어가봐 이제 또. 노아 또 들어가봐. 노아 괜찮아? 들어가봐. 너 못 들어가? 용기가 없어? 하이 들어갈 거야? 노랑이 들어갈 거야? 달래 들어갈 거야? 유채! 유채 왔다. 유채 들어갔어. <laughs> 유채 들어가면 이제 또 다 노아 들어간다. 유채, 바퀴 보여? <gasps> 유채 꼬리 쏙 들어갔어. 누가 들어갔어, 노아야? 유채 들어갔어. 오, 이거 누구야? 오, 자, 전의를 불태우는 노아. 유채 나왔다. 노아야, 유채 따라가야지. 노아 따라가야지. 노아 따라가야지. <laughs> 노아 따라 들어가야지. 유채 어딨어? 유채 이쯤 있을 것 같은데? 노아는 어떻게 할 거야? 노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laughs> 유채가 공격해. 노아 꼬리 봐. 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노아야, 나와버렸어? 유채가 이긴 거야? 고요한 전쟁터. 어이구, 유채야, 살살해. 노아야, 노아 꼬리 봐, 꼬리. 우와, 노아 꼬리. 우와. <laughs> 유채야. <laughs> 어이구, 아기냥이 둘이 그냥 신나서. 유채 나왔어? 또 들어. 으흐. 유채, 노아는 어딨어? 노아가 이겼네. 노아야, 노아가 이겼어.
유채! 으아! 유채! <laughs> 베란다 도망가. 노랑이 또 왜 도망가? 노아 이겼어! 내가 이겼어! <laughs> 노아야, 노아가 이겼어. 이기 양양? 꼬미는 아직도 양철공으로 놀고 있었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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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우리 꼬미는 잠도 안 자 양철공 물고 어디 가는 거야, 꼬마. <laughs> 꼬마, 꼬마, 꼬미 여기 있었어. <laughs> 꼬미 양철공 너무 사랑해. 꼬마 놀아. 꼬미 안녕.